너 이 번 할래? 삼 번 할래? <laughs> 너 김판, 나 박판? 전혀 그 무엇도 상상도 못했어.
어, 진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이, 이, 이 힌트는 안 쓰는 거야?
안 쓰는 거야. 뭐야 저거.
오늘 바빠 죽겠는데 왜 모인 거예요?
오늘 왜 모인 거야?
오늘 왜 모인 거예요? 아, 너무 오글거려.
오늘은 퀴즈를 풀려고 모였습니다.
와.
와! 평소에 퀴즈 좀 풀어봤어?
나는 방탈출 같은 거 조금 해보고.
응. 음, 오늘 방탈출하러 간다며?
어, 방탈출 하려고 예쁜 옷 입고 왔어.
와!
하하하.
오늘은 밀리터리 특집 미래사나이 마지막 시간으로 재밌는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와! 오늘의 퀴즈 키워드는 영화와 첨단 기술입니다.
오.
오.
오케이.
첫 번째 문제.
이름이요?
무기의 이름을 초성 힌트를 드릴게요.
무기 이름? 그밖에 모르는데.
초성 힌트를
아.
아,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고요.
저, 에?
왜?
해머 갖고 와.
저 손에 나오는 거 저거 맞추라고?
네.
일단 거미줄은 절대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뭐야 이거?
트렌스포머?
트랜스포머인가?
오, 제일 요즘 무기 같아. 제일 그럴듯한 무기인데?
그니까 이거 이거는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있지 않나, 이거? 이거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초성 힌트는 리을, 이응, 기역입니다.
네? 한글이에요?
영어입니다.
영어라고?
에...
<laughs> 갑자기 더 어려워졌어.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아직인가요? <laughs>
전혀 그 무엇도 상상도 못했어.
어, 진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여러분, 제가 세 개의 힌트를 준비했는데요. 여기서 단어에 힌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약간, 약간 보이는 것 같아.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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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저거 약간 보여.
보이지, 보이지?
어,
<laughs> 비춰서 보인다.
아, 어떤 거 하시겠어요?
저기요.
맨 왼쪽.
시즈 탱크? 생전 처음 보는.
시즈 탱크.
제가 아는 탱크는 탱크보이밖에 없습니다.
따란딴따단. 라인건 나오셨고요. 레일건. 오, 레일건. 엄청
오케이.
로이건.
아니, 이게 뭘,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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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힌트는 안 쓰는 거야?
안 쓰는 거야. 뭐야 저거.
두 개 중에 하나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
레일건 정답!
하하하.
어, 레일건은 이런 강력한 전자기력을 이용해서 포탄을 발사하기 때문에 마하 칠 이상의 속도를 구현할 수 있다고 해요. 적국에 의한 요격이 사실상 어렵고 가격도 기존 탄 대비 저렴하다고 합니다.
오.
레일건은 어, 미국과 중국에서 이제 개발을 해서 현재 전력화 단계에 있다고 하네요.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학창 시절에 돋보기로 나뭇잎 태우기 이런 거 해봤어?
응, 응.
어, 해봤지?
아! 어, 어벤져스.
아, 그러니까 정답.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정답!
이제 팀워크 보이네.
아, 이 레이저빔은 다른 미사일 무기에 비해 어, 저렴하고 훨씬 빠르기 때문에 미국을 선두로 러시아, 중국, 이스라엘 등 여러 국가들에서 레이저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우선 매트릭스 레볼루션에 나오는 영화의 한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무기인가 보다.
정확합니다.
어, 벌레 같아. 아, 약간 쭈꾸미 같기도 하고.
맞아.
이것 또한 현실에 개발된 지 오래됐는데요. 이것은 모든 기계들을 무력화시킵니다.
음,
무엇일까요? 객관식입니다.
당황했네.
일 번 에이엠피탄,
음, 비슷한 거 들어본 것 같아.
이 번 김탄, 삼 번 방탄,
아, 모르겠다.
사 번 이엠피탄, 오 번 화학탄.
너 이 번 할래? 삼 번 할래? <laughs> 너 김판, 나 방탄? 정답. 사 번.
사 번?
어, 나, 나 정답. 일 번.
일 번?
음.
사 번 이엠피탄!
해머 갖고 와.
이엠피탄은 강력한 전자기파를 쏴서 특정 지역의 모든 전자장비를 못쓰게 만드는 첨단 무기인데요. 미국은 현재 이엠피탄을 개발을 완료했고 십 년 뒤인 오는 이천삼십 년쯤에 전력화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 문제!
와!
오, 투명, 오, 대박.
투명망토.
오,
아군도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정답은 X!
오케이.
개발 중입니다. 네.
아, 역시.
어,
작년에 캐나다의 위장기술 기업인 하이퍼스텔스가 공개한 영상을 보면 망토처럼 옷감 형태가 아니라 반투명이 휘어진 플라스틱 패널의 형태를 띠고 있어가지고 실제 투명 망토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실제 스텔스 기능이 작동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어머, 어느새 다섯 번째?
다섯
아,
Nanomite. Perfect little soldiers. First nanomite warhead. Each of these warheads contains seven
바로 구식 뜬다.
와,
million nanomites and has the
헐, 대박.
대박.
ability to eat anything from a single tank to an
아, 이 가루가 돼버리네?
그니까.
entire city.
하나, 둘, 셋. 정답입니다. 미국 서던 메소디스트 대학 김민준 석좌 교수팀은 박테리아를 모방해 표적 약물을 전달할 수 있는 트렌스포머 나노 로봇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합니다.
세계 최초.
네, 머리 굵기의 오십분의 일에 불과한 초소형으로 유체 환경에 따라 환경을 인식하고 가장 <laughs> 적합한 형태로 스스로 변화해 정해진 위치나 경로에 그런 표적 약물을 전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제 벌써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떡해.
빛나는 물체 잘 주목해주세요.
오케이.
조심하고
응. 아, 그래?
마음에 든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야 되나?
땡! X입니다.
아,
그 아이언맨처럼 초소형의 그런 아크 리액터는 아직 개발이 어렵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핵융합 기술은 계속 개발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를 포함해 이유와 미국, 러시아 주요 일곱 개 나라에서 공동으로 이터라는 국제 핵융합 실험로를 건설하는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터는 프랑스 남부 카다라시에 이천이십오 년에 완공돼서 오는 이천사십 년까지 운영될 계획입니다. 마지막 문제까지 풀어봤는데요. 이제 좀 SF 영화 어디서 좀 봤다고 할 수 있겠죠.
아, 그쵸. 가면은 이제 영화 보러 가면 너 이거 알아? 할 수 있는 정도?
맞아.
안녕.